생명샘교회 리모델링 현장에 와 있습니다. 좋은 아침이에요. 와, 오늘 드디어 제가 딱 들어오다 보니까 출입문이 달려있네요. 와, 거의 뭐 밤샘하다시피 남편이 일을 했었거든요. 와, 어떻게 이 문을 달 수가 있지? 여기 있던 미닫이 대형문을 이렇게 뜯어내고 이곳에다가 다시 내부 공사를 잘 정리를 해서 출입문을 만들었습니다. 이제 이쪽 벽에 화장실이 들어오게 될 거고요. 네, 저쪽으로 드나드는 출입문이 하나 생기게 되고, 이제 남은 이 벽, 기역자 벽이 좀 남아있네요. 앞정면 공사는 마무리된 곳에서 페이퍼를 칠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쪽에 이 벽면도 이제 완성이 다 됐네요. 이중 창문도 달았고요. 홍고추 건조장으로 썼던 이 선반을 이렇게 잘 활용해서 천장 공사도 이렇게 했습니다. 천장은 뭐 칠을 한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살려두자고 그랬어요. 이 색깔 자체 나무결 무늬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? 이 벽이 지금 이게 뭐라고 돼 있더라? 불에 타지 않는 자재로 해서 이게 뭐라고 했는데 석고보드를 이렇게 댔습니다. 근데 이게 색깔이 은은한 회색이에요. 저는 이 자체로도 참 좋은데 이제 이연매 부분이 틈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잘 메운 다음에 하얀색으로 이제 페인트를 칠한다고 합니다. 모든 기계는 구입을 다 해서 사용하고 있고요. 절단기, 그리고 이 사포질하는 기계, 그리고 이게 컴프레셔라고 해서 이게 좀 비싸긴 하더라고요. 이게 없으면은 작업을 다 할 수가 없다고 그래요. 못을 박는다든지 먼지를 털어낸다든지. 이 장비가 지금 큰 몫을 하는 기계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스티로폼을 다 벽에다가 내부에다 넣고 또 접착 시에 또 스티로폼이 아주 얇은 압축식이 있더라고요. 그걸 붙였기 때문에 단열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정말 고생했는데요. 대단합니다. 대단해요. 네, 이것이 이제 밖에서 바라보는 또 출입문이 되겠습니다. 여기 옆에 있던 미닫이문은 그냥 없애지 않고 둬도 될 것 같은데요. 그대로 이렇게 밀어놓으면 이중으로 이렇게 오히려 냉동도 되고 또 보온도 다 될 것 같습니다. 와, 대단합니다. 정말 고생 많았어요. 자, 이렇게 됐던 이 천장을 어떻게 바꿨는지 아세요? 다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<laughs> 네, 천장 공사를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이 위는 전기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열어놓은 상태고요.
자, 이거 받으세요.
십자가 불은 어떻게 켜는 거예요?
저기 보면 스탠드.
아, 스탠드. 여기서 뭐 누르는 거 있나? 아, 꽂는 거라고? 아, 하나 있네. 하얀색. 켜볼까? 이 하얀색을 여기다가 꽂으면, 오! 십자가 불이 들어왔네? 짜잔! 와, 진짜 좋다. 딱 들어가네? 오, Good.